코로나로 힘들었던 3월의 대구. 하루 500여 명 가까이 확진자가 쏟아지는 가운데 의료진도 의약품도 병상도 모든 것이 모자라 대구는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경찬아, 일어나. 온라인 수업해야지.
동수야, 이제 일났나? 출석 체크 했나? 뭐라고? 아직도 안 했다고? 지금 빨리 해라. 이상. 이 모양 한 개랑 이 모양이 한 세트예요. 이해했어? 근데 여기 보면 막 붙어 있잖아요.
울산대학교 동호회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학생들과 또 다른 일반인들과 함께 코로나19로 고생하신 분들께 봉사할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코로나19로 고생하시는 의료진분들께 동아리 임원들과 함께 시계로 많아 작은 마음을 보답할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다음에도 이런 경험할 기회가 생긴다면 다시 한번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이 시계가 코로나19로 아직까지 전쟁 중이신 의료진 여러분들께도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힘이지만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희들의 감사함의 작은 외침은 이웃 지역사회의 메아리가 되어 모두가 함께하는 감사함이 되었습니다.
코로나를 잘 극복하고 있는 우리 학생 모두들 감사합니다. 모두 덕분입니다.
우리를 지켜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어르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코로나 물러가라. 대한민국
파이팅!
여러분들의 용기와 희망을 응원합니다. 파이팅!
여러분 고맙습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스트의 인수희 교수입니다. 저는 지금 미국 캘리포니아 공대에 잠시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것은 인근에 있는 선별진료소고요. 지금은 문을 닫은 시간입니다. 고생하시는 의료진, 공무원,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